너 혼자 다 먹고 살고 너 혼자 돈 벌어야지. 너 서방 잘못 만난 거다. 인간 자체가 글러 처먹었다. 이건 바꿀 수가 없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사는 곳이
저는 네.
오늘 다 왜? 거기 계속 살게요?
어, 굳이 뭐 연고는 없는데. <laughs>
아, 연고는 없는데 거기서 지금 사는 터에서 그 양산이란 동네를 벗어나지 않더라도 세마전 세터전에 2, 3년 뒤에는 이동할 준비를 해야 되겠네.
네. 네. 아, 네.
음,
올해 말 정도 이사 준비하려고요.
음. 이동수 변화수가 자꾸만 터에서 있어. 그러니까는 크게 변화수는 없더라도 그 동네에서 벗어나지 않더라도 세 자리 세 터를 가서 내 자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네. 네네.
너는 부동산에 운기가 조금 돌아와서 재물을 내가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있는 터에서는 그냥 그래.
아, 네. 네. 네네.
모이지가 않아.
네.
그러니까 세마전 세터전으로 가서 재물을 부동산으로 운기로 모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지금 그리고 본인 생년월일이 뭐해?
네.
하는 일이 뭐야?
아, 지금은 애기 엄마예요, 그냥.
애기 엄마 집구석에서 답답증 나갔네.
네. <laughs>
이름이 영망의 기운이 답답해서 갇혀서는 못 살아. 너는 영업을 뛰든 가게 운영을 하든 자영업을 하든 내 거를 언젠가는 가지고 살아야 될 준비는 하세요.
아,
어?
아, 네. 네.
그리고 그래야 세월이 지나도 답답증이 좀 사라지면서 준비해. 준비를 하면서 나중에 50대 초반에 들었을 적에는 영업장, 상업장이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
네. 아, 제가요?
음, 작게라도.
음, 음.
그럼 뭐 할 거야? 애만 키우다가 살 거야? 응?
<laughs> 아니요.
그렇지는 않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이동 변화후는 붙었고 지금 현재 바랐을 때는 직장의 재물은 어차피 애 보는 거니까 없는 거고 단지 한 가지 영업장 상업장을 준비를 해서 내가 앞으로 뭔가를 내 거를 가지고 작더라도 할 생각을 하면 좋겠고 그래야 50대 초반에 들었을 때 재물이 부동산 쪽이라든가 영업장 상업장의 재물이 늘어나갔다.
네네. 네. 네.
응?
아,
순서가 그렇게 가야 되는 형국인데 어?
네. 네.
알겠어? 네 신랑이 몇 살이야?
네. 어, 뭐.
말띠. 이름이 생일이
박
양력이지?
음력이요.
음력이야.
네.
시야.
네네.
얘는 지금 뭐 하세요?
어 그림 그리고 있는데요.
아, 그림쟁이야?
네.
예술가야?
네.
아, 돈은 어떻게 해?
그래서
뭐 그래서야. <laughs> 뭘 그래서야.
네, 힘들어요.
아니, 네 신랑은 재물이 1도 안 보이는걸?
네.
100원도 안 보여?
<laughs>
어떡하지?
그래서 힘들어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힘들어서.
뭐 네가 네 발등 찍은 걸 누구 탓할 사건지.
<laughs>
어?
네.
그러니까 네가 놀고 먹을 사주가 없는 거지, 네 팔자에.
네.
어? 네 거를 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네.
자, 44살이라고 박씨하고도. 야, 근데 네 신랑은 직업을 가질 생각은 있대니?
쪼끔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싸웠어요.
그러니까 내가 직업을 가질 생각이 있대니? 없는 것 같은데?
네. 많이 좀 집에서
전혀 사회성이 없는데? 1도?
네네. 집에서 글만 쓰고 그림만 그리려고 그래 가지고.
글만 쓰고 그림만 그려. 그냥 이혼도장 찍고 진짜 산속으로 기어 들어가라 그래.
<laughs>
얘네 돈 벌 생각이 없는 아이인데?
아.
아니, 인간이 움직여야지 운을 따지기 전에. 니네들은 잘못된 착각들을 하고 있어, 이 사람들아.
네.
사주팔자가 어때요가 아니라 사람이 노력이 기본으로 바탕이 있어야지 뭔 좋다 나쁘다를 말을 하겠는데, 이 사람 자체가 재물이 하나도 없고 새카맣잖아.
네.
그렇다고 지가 노력을 하는 것도 안 보이고 돈 벌 생각도 없고 그 돈 되는 작업을 하는 것도 없잖아.
네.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어? 이름 석자 날린 적도 한 번도 없는 주제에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지 혼자 만족하고 앉아 있는 거 아니니?
네. 네. 맞아요.
그지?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거?
네. 네네.
그렇다고 집안 형편이 좋아?
아니요.
안 좋잖아.
네.
응?
그래서 제가 너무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집구석에 예술하라고 돈을 바쳐줘, 뭐를 바쳐줘.
네.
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끼케야 대학이나 잘 나왔나 모르겠다.
네. 네.
어?
간신히 학자금 대출 받아서.
그치?
네.
대학이나 잘 나왔나 모르겠다 소리밖에 안 나와. 여태까지 지손하기로 돈 번 적이 있어?
아니요.
없지?
네.
나 이런 똥구녕으로 처먹었다.
<sighs>
정신 나짜로 빠진 이거는 누구 탓을 할 수가 없어.
조상의 탓을 할 수도 없고, 어?
음.
아무리 부모님이나 재산 재물이 없다 그래도 지가 뭐라도 알바라더라도 뭐라도 젊은 나이부터 활동을 했었어야 되는 사람인데 지가 싫은 건 죽어도 안 해.
네. 음.
<clears throat> 그냥 너 내가 볼 때 네가 돈 벌어야 돼.
네.
네가 돈 벌어야지. 얘 돈 안 벌어. 내년 올해는 앞뒤 사방이 깜깜, 일도 안 보이고 움직일 생각도 안 해. 목석이야 목석. 그냥 앉은 자리에서 야 엉덩이에 땀띠 나게 생겼어 얘는. 응? 그렇다고 너 도와주는 거 있니?
아니요. 저 혼자 다 하는데요.
집안 살림을 도와주니 뭐를 도와주니?
저 혼자 다 하는데.
아무것도 안 도와줘.
네.
내가 봤을 때는 버려라. 나 톡 까놓고 얘기해서 얘는 필요가 없다.
안 그래도 지금 네.
쓸모가 없고 인생에 일도 보탬이 없고 그냥 저기 산속에 기어 들어가서 혼자 살아라 그래. 얘 없어. 44살 45이도 내년에 너희가 이동수 변화수가 있는데 이동 너만 바라보고 살아.
네. 네. 저만 바라보는 것 같아요.
야, 난 모르겠다. 시라 여섯 수가 들어와도 얘는 옆에서 누구나 여자, 그러니까 누구나 니네 친정이든 누구가 이렇게 여자가 잔소리를 하면 지 혼자 열불딱지 터져가 자존심은 개도 안 먹는 자존심이 있어요.
네.
어?
맞아요.
아, 그걸 뭐 제가 자존심은 논할 수가 없고 개도 안 먹는 자존심이야. 그러면 지 잘났다고 아가리 털 거야.
네. 네.
그럼 화산 폭발하는 거야.
네 네.
일곱 수가 들어와도 메마른 자리고 돈이 보이지를 않아요. 지가 그나마라도 재주를 가지고 그림쟁이니까는 애들 가리키는 미술교사라든가 약간 그런 쪽으로 갈 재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할 생각이 없어요.
네.
나는 그냥 돈이 있으면 시골이라든가 한가진 데 가서 이런 뭐라 그래 카페나 열어놓고 그림이나 그리고 그거밖에 없는 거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세상 살았을 적에 너 혼자 다 먹고 살고 너 혼자 돈 벌어야지.
근데 돈도 없는데.
너 서방 잘못 만난 거다. 인간 자체가 글러 처먹었다. 이건 바꿀 수가 없다. 바꿀 수가 없다. 이거는 포기해라 그냥.
애들이 너무 아빠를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아빠를 좋아하는데 아, 내가 봤을 때는 아빠로서의 대주, 쉽게 말하면 집안의 기둥은 썩었어. 뿌리가 썩었다. 뿌리를 뽑아. 객관적으로 얘기할 때 뿌리를 뽑아 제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음.
어차피 네가 벌어야 되지 신랑한테 기댈 생각 1도 하지 말고 그냥 무시로 살아라.
방법이 없어. 이거는 네가 점을 안 봐도 네가 여태까지 네 신랑을 쳐다보고 살아봤으면 답 나오는 소리 아니야?
맞아요.
그나마 일말의 희망이 있나 없나, 아니면 내 생각이 여태까지 살아온 결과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하려고 하는 거잖아 너.
네. 맞아요.
그지?
네.
그러니까 이년아 네가 네 발등 두글자로 찍은 거고 내가 봤을 때 접었어도 12번 접었어야 되는 거지 이 사람 안 바뀐다.
맞아요.
그러니까 너가 영업장 상업장을 세워준 네가 악자까지 살아라.
음.
너는 사주팔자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서방을 잘못 만나셨어요.
네.
서방을 잘못 만나셨어요. 내가 봤을 때 너는 옆에 놈이 그냥 무거운 짐덩어리요. 그 짐을 벗어던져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걸 내가 함부로 이혼해라 말할 수 없지만, 제3자 입장에서는 꼴보기 싫은 놈이고,
네.
톡 까놓고 이 세상 살면서 뭐 이것저것으로 이혼하는 사람도 많은데 일단은 남자의 역할, 아빠의 역할, 를 하나도 못해.
네. 네. 맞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집안 살림을 조금 도와주든가 애를 잘 돌보든가 뭔가를 보탬이 되는데 그것도 없어.
네.
내가 봤을 때는 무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네가 43살, 44살인데 내가 봤을 때 내년에는 내가 풍파가 클 것 같고 더 클 것 같고 네 살 길을 빨리빨리 찾아라. 그래서 너는 네가 나선다고는 금전은 붙어.
아 네.
뭐라도 네가 나선다면 금전은 붙어.
네.
그러니까 너는 영업을 해야 되는데 너도 또한 사람 대인관계를 구랭이 새끼가 못해서, 그지?
<laughs> 네.
말재간이 좋은 것도 아니고 구랭이 새끼가 못돼서 남을 인간 잡아먹인 글러 처먹었고,
네.
하, 야네들을 어떻게 하면 좋니? 너는 간호사라든가 공무원이 딱 맞는네.
<gasps> 너무 늦었죠.
조금 늦었네. 공무원은 많이 늦었고, 간호조무사라든가 사회복지사라든가 약간 그쪽 길을 한번 생각을 해보든가, 안 그러면 자영업을 하려면 네가 손에 재주를 피워서 빵집이라도 뭐 커피숍이라도 이렇게 먹이는 장사운년떡을 조금 새기든가, 어?
네. 아. 네. 네.
네가 무슨 부동산업을 하겠냐, 뭐를 하겠냐, 사람을 꼬실 줄을 아냐, 놓고 칠 줄을 아냐.
안 되죠. 네.
그거 못하니까 내가 봤을 땐 그래. 내가 봤을 땐 너는 어이 됐든 저이 됐든 간에 네가 읽어나가지 않으면 힘들 것 같아.
음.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련이고 뭐고 그냥 아픔 다 버리고 그냥 내 살 길 찾아 내가 나가는 게 맞는 거겠죠.
네 살 길 찾아야 네 새끼가 살지.
네.
안 그래?
네.
야, 요즘 같은 세상에 새끼들한테 돈 들어오는 게 한두 푼이야?
네.
그치?
네.
혼자 벌어도 힘든 세상에 놀고 앉아 있으니 어떡하면 좋니?
버리고 다 제가 하려고 하니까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야, 나쁜 사람 네 서방이 더 먼저 나쁜 짓을 한 거야. 책임감이 없잖아.
네. 책임감이 없는 것 같아요.
책임감이 1도 없어. 지밖에 몰라. 이기주의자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톡 까놓고 나쁜 말로 하자. 정신병을 네가 모시고 사는 거다. 응. 그러니 정신 차리시고요.
네.
너 살 길 마련하고 네가 할 수 있는 게 뭔가를 빨리 찾아라.
음음.
알겠어?
네.
내가 볼 땐 그게 맞는 거야. 결과적으로 그거 수밖에 없어. 사람이 노력을 안 하는데 1도 할 생각이 없는 사람이 변화를 가질 생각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얘기를 해줄 수가 없다 이거는. 앞뒤가 막혔어. 꽉꽉 막혀서 길을 닫고 사는 놈한테 무슨 말을 하겠나.
아, 왜 그럴까요, 진짜.
타고 태어난 천성이 그래야. 니네 시댁에 남자 새끼들이 다 그래.
네, 맞아요. 그래서 제 어깨가 너무 무거워요.
니네 시댁의 남자 새끼들이 그 나물에 그 밥으로 다 똑같이 태어났어.
나중에 저한테 다 해 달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너한테 다 해달라고 하기 전에 도장 찍어.
아니.
내가 봤을 때 그래. 너만 바라보고 산다. 다 그리고 지 잘못은 없어. 다 네 탓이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싸가지가 밥 말아 먹은겨. 내가 봤을 때 이거 사람 새끼를 볼 수가 없다.
네.
알겠어?
네.
갖다 버려라.
네.
빚을 안 지면 감사한 거다.
맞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빚질 놈이야. 내가 봤을 때는 빚질 놈이야. 빚져가지고 너보러 갚으라고 그냥 내 깔아둘 놈이야.
네.
야, 갖다 버려.
시어머니가 문제가 되나 해서요, 저는.
응? 시어머니는 어차피 시어머니가 아가리 털어봤자 네 서방이 변해야지 시어머니가 뭐 저거가 되겠냐.
모든 걸 그거를 아들도 마마보이처럼 그냥
아, 마마보이가 아니라 천성이 재수가 없고, 자, 재수 없댄다.
아.
천성이 그따구로 태어났고 네 시어머니도 싹 바가지고
네, 맞아요.
싸가지가 없어 이 들이. 그러니까 너 그냥 네 새끼 끌고 안고 나와.
다 이상한 사람들 맞죠?
아, 정신병자 속을 해서 나오라고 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봤을 때 네 시어머니도 쌍심지고 개소리 소소리밖에 안 해. 혓바닥을 쪽 빼버렸으면 좋겠어.
네.
개 같은, 난 모르겠다 이 그것도. 그러니까 개 같은 집구석에서 정리정돈 하세요. 그냥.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너가 살기로 그거밖에 없어.
네.
너는 이러다가 정신병원 다녀야 돼.
네, 제가 죽을 것 같아서요.
내가 봤을 땐 그래. 네가 살고 싶으면 빨리빨리 정리해.
네.
알겠지?
네.
방법이 없다.
네.
그래요.
제가 그러면은 저는 잘할 수 있나요?
너는 할 수 있는데, 야, 자, 보자.
용서. 네.
새끼 키우는 엄마가 자식 키우는 엄마가 뭔들 못하겠나? 어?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집은 환경이 너가 너무 안 좋아. 완전히 수렁에 빠져 있어. 근데 누가 꺼내줄 사람이 없어.
네.
네 스스로 발버둥 치고 나와야 돼. 이거는.
음.
기대를 갖지 마라. 기대를 갖지 마. 몇 년 살았니?
10 년이요.
아이, 미쳤다 너는. 미쳤어. 야, 미쳤다 야.
<laughs>
야, 내가 봤을 땐 너 미쳤다 야. 내가 봤을 땐 1년 만에 살고 헤어졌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자식 때문에 사는 것도 핑계요. 미련이다.
네.
요새 같은 세상에 자식들 핑계 대지 마라. 그건 네 미련이다. 네 미련이요.
네. 안 될
안 바뀌는 사람 미련 갖지 말아라.
네.
바뀔 뭐 희망이 1이라도 보여야지 얘기를 해주지. 알겠어?
네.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 용기 내고.
네.
어이야.
네.